안녕하세요. 남양주 밥보살입니다. 오늘은 인왕산을 20일째 가다가 우리 도당에 올라갑니다. 오래간만에 가는 길입니다. 여러분들 잘 지내셨나요? 날씨가 너무 추워요. 세상도 복잡하고. 세상에 어쩜 이렇게 나라가 시끄러울까요? 대통령은 아무나 되나요? 윤석열 대통령도 오래가지 못합니다. 이재명도 대통령 못합니다. 대통령은 제3자가 나옵니다. 환장하겠습니다. 그 자리만 올라가면 왜 이렇게 시끄러울까요? 정치를 좀 똑바로 했으면 좋겠어요. 등질나 죽겠어요. 무닥 힘들어 죽겠어요. 누가 왔을까요? 또 기도 털어. 시끄러워 죽겠어요. 아주. 세상 좀 조용히 살았으면 좋겠어요.